안녕하세요. 저 minimin.
저는 이든입니다.
안녕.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트레저의 상황극 특집. 근데 사실 상황극하면 저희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진짜 처돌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저희가 솔직하게 상황극을 얼마나 잘하시는지 <laughs> 한번 눈여겨 이렇게 보면서 눈여겨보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여겨보겠습니다. 평가라는 건 아니고요.
평가는 절대 아니고요.
재밌게 보겠다는 뜻입니다.
재밌게 보겠다는 뜻이죠.
네.
Let's get it.
Let's go. 저희가 진짜 찐 중독자죠.
찐 중독자지.
아, 과제 너무 많이 줘. 과제 많이 줘. 아, 나 아니 이제 방학인데 과제를 왜 이렇게 많이 준 거야?
벌써 상황극이야.
방학부터 이미 <laughs> 대학생이야.
등교? 방학인데 과제를 주는 학교가 있다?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요즘 검도 연습을 하고.
아, 갑자기.
우리랑 진짜 비슷하다.
아, 진짜 이렇게 바로 해버리는구나.
매트가 생겼네요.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좀 살짝 찍다가 갈게요.
오.
잘 보시면 큰일 나겠어.
아, 자꾸 스우파 찍어 우리 자꾸.
네, 저 21살입니다.
21살은 안 한다 이거야?
삼각형. 내 돈 언제 갚을 거냐고.
아, 채무관계.
갑자기.
채무관계.
제가 이번 달 말까지 증명서를 꼭 갖고 오라 하셨죠.
오.
뭡니까?
오.
몇 센치로 해드릴까요? 5cm요.
김이 5cm.
정우야.
어머 어머.
이러지 마.
이러지 말래. 이러지 마.
아, 싫어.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머리 부딪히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Oh my headache.
Oh my god. 지독한 컨셉.
장난 아니네.
지독한 컨셉.
내가 훔친 돈.
어머.
죄송합니다.
아!
저희가 막 엄청
1일 4상황극.
박지훈이야? 야, 박지훈이네. 오빠 미쳐가지고 뭐야? 오빠 미쳐가지고 뭐야?
어머머머머머.
아, 속았다가 어떡해. 너무 기분 좋았다가, 그치?
어떡해.
어떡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아, 엄청 당황하셨나 보다.
부장님 오늘 대박이에요.
부장님 오늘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노래 너무 잘하신다.
박대리도 한곡 뽑을게요. 박예담이란 사치.
승진각 잡는 막대.
방송 중이잖아. 앉아. 일어나 있지 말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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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육맨!
오, 야자 타임.
일어나 있어.
너는 일어나 있어.
팔굽혀펴기 하고 있어.
와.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풀어 풀어 풀어.
풀어 풀어.
풀어 풀어.
다 일어나 있는데.
아, 앉으라고는 안 했다.
안녕.
야, 야자 타임 안 해본 지 진짜 오래됐다.
잘하고 있어?
근데 진짜 다 너무 잘생겼다.
사랑해.
그니까.
1. 수고하셨습니다.
일로 와봐.
갑자기.
이거 햄버거 소스 아니야? 나 몰래 혼자 햄버거 먹지 말라.
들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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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어.
아,
아, 봐.
사귀자. 내가 잘할게.
오?
이미 여자친구.
누나 사랑해.
응.
사랑해.
<laughs> 그렇게 키 차이가 많이
키 차이가 많이 난 남친.
야.
어머머머머.
사랑한다.
아니 목덜미를 잡는 느낌이.
아, 이렇게 답변했는데 이렇게?
나랑 사귈래?
네, 동수동님.
보성예고 학생들인가? 형 선배인데, 형 1학년인데, 너 2학년이니? 1학년. 1학년? 너 몇 학년이야?
교환학생.
교환학생.
이쪽도 교환학생 아니에요?
저는 한국인.
사랑한디.
이야, 이분 아까부터 아주.
안녕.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였는데? 두 개 있는데. 내 마음은 받아줘.
이름도 모르면서 고백해.
이름 모르고.
사랑해.
갑자기.
아저씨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들어오시면 안 돼요.
오겐키 데스까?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저랑 사귀십시다.
대답도 안 들어.
내가 비 맞지 말라 했지. 비 맞으면 감기 걸린다고. 알았어? 옳지.
시작. 카메라에 씌우는 거 봐.
자네 나를 키워볼 텐가.
갑자기. 입양 제안 받았어.
입양 제안.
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
어디서 한 거 맞군 남친 같은데.
어디서 막
밥 먹으러 가자.
아, 한 대 맞고 같아. 가자, 가자. 아니 이게 뭐야?
안녕. 지금 뭐하고 있게? 뮤직비디오 촬영 중이거든.
오랜만이네. 오, 형. 준규야. 오랜만에 만난 동창 생각난다.
안녕 정우야.
잘생겼다.
근데 진짜 트레저 다 잘생겼어.
나를 해주는 박정우.
진짜 잘생겼다.
우리 오래 가자. 사랑해. 나는 김준규 도령님이 반갑소 여러분.
도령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얼굴이.
한복이랑 너무
함께 오늘
그 꽃도령 같은 느낌.
그니까.
빌 수 있길 빈다오.
빈다오.
여기가 트레저 마을인가? 만나서 반갑소. 너가 treasure maker인가?
고량 고장 고장.
트레저 마을에 왔는데 한 가지 읊을 것이 있어.
취했어 취했어.
한적한 마음의 활기가 낭잔의 빛으로 떠올라. 눈을 감을 시 이젠 편히 잠에 들 것 같아. 정우야 얼굴 타 얼굴. 그치 얼굴 내려.
내려.
이렇게 있으니
누구 닮았어 볼 때마다. 아.
아니 되게 공룡상이다.
맞아. 매력 있어요.
그치? 되게 공룡상이야. 준규님 귀엽죠? 아, 이 북은 뭐냐? 갑자기 배민이?
<laughs>
아 어딘데? 어딘데? 치킨 어딘데?
나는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내가 그때도 저희가 트레저 봤잖아요. 나 사실 이렇게 웃긴 그룹인 걸 사실 잘 모르고 있었어. 근데 이런 편집들을 보내주시니까 진짜 알겠어. 그리고 내가 그때도 말했잖아.
잔망 돋는 그룹이야.
그러니까 그때도 그 뭐야 내 인친 중에 YG 일하시는 분이 있다고 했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분한테 이거 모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때 한번 저한테 DM이 온 거예요. 그러면서 미니미님 영상 잘 봤어요. 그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냥 아 뭐 왜냐면 제 인스타 친구분들 중에 저 유튜브 하는 거 아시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혹시 어떤 영상 보셨어요?
원래 유튜브 하시는 거 아니까.
그랬더니 얼마 전에 트레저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YG에서 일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아 맞다 저 올렸어요. 맞아. 근데 어떻게 보셨어요?
와,
했는데 더 신기한 게 이게 여러분들도 팬 이런 거 잘 하시면 좋은 게 이게 이걸 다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신대요, 회사 측에서.
신기해.
뭐 어떤 영상이 올라오고 뭐 지금 어디서 이렇게 인기가 있고 댓글들 상황을 이렇게 보면서 그걸 파악을 한대요. 근데 거기 이제 내 영상이 떠와서 보셨다는 거야.
와,
그래서 여러분 기분이 좋다는 거야.
기분이 좋다는 거야. 우리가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근데 지금 아무도 댓글을 달아주시지 않는다.
너무 마음이 아프다.
지금 다 나가 계신 것 같다.
<laughs>
<laughs> 여러분 우리가 속상하다.
아무튼 너무 잘 봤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잘 봤습니다.